자, 여러분, 리플에 관한 새로운 발표가 있었는데 이번엔 세계 대형 기업들이 리플을 크게 지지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이태양 트레이더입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전세계 10위권에 있는 자본기업 투자펀드 애링턴 캐피탈이 리플 기반의 헤지펀드를 SEC에 제출했다는 소식인데, 자, 헤지펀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이 헤지펀드는 우리나라에서는 선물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투자자들의 자금을 운용하는 펀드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길 수 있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리플로 선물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기관이 리플로 선물 투자한다는 거 그게 뭐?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자, 헤지펀드 제출이라는 기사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왜 이런 투자 기관이 리플을 주력으로 헤지펀드를 제출했는지에 대해서 우린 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헤지펀드의 주요 장점 중에 하나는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한다는 건데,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헤지펀드는 다른 유형의 투자 펀드에 비해 정부 규제가 적은 편이에요. 정부 규제가 굉장히 적은 편이고, 그럼 리플은 현재 어떤 기관과 소송 중이죠? 바로 정부 산하에 있는 SEC와 소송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SEC의 주장에 따르면 헤지펀드는 투자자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설계된 투자 방식이라는 거예요. SEC가 인정한 투자 방식이라는 건데, 그게 코인이든 주식이든 금이든 뭐가 됐든, 그리고 SEC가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강조해왔던 얘기가 뭐죠? 투자자의 보호가 필수이고 코인도 투자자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면 승인해주겠다고 했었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SEC는 헤지펀드는 투자자를 보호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승인을 주겠다라고 직접 발표했는데, 지금 애링턴 캐피탈은 현재 SEC와 소송 중인 리플을 헤지펀드로 출시하려고 승인 요청을 했거든요. 결국 SEC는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빠질 위기에 처했어요. 직교에 지가 넘어간 거죠. 본인들이 뱉은 말에 의해 본인들이 불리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SEC는 리플, 너네들은 투자자를 보호하려는 의지가 없어. 그니까 우리도 소송을 끝내지 않을 거야. 근데 이번에는 리플이 반격하면서 그래, 우리가 너희 말대로 투자자를 보호할 테니까 승인해줘! 라고 한 거죠.
근데 여기서 만약 SEC가 리플의 헤지펀드 승인을 거부한다면 앞으로 열릴 리플과 SEC의 소송에서 SEC는 불리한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고, 또 반대로 승인을 해주면 그건 곧 리플에 대한 패배를 인정하는 행동이 되는데, 이제 SEC는 어디로도 도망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 말은 결국 소송의 끝이 가까워졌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그게 아니고서야 리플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요? SEC를 더욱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현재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더욱 대담한 행동을 보여주고 있어요. 옆에 있는 이 사람은 에링턴 캐피탈의 회장인 마이클 에링턴이고요. 결국 우리가 알아야 할 핵심 정보는 절대로 리플은 이번 소송에서 패소는 없을 거고, SEC가 리플과의 소송을 끌어가면서 이렇게 매집할 시간을 줄 때 이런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계속 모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의미 없는 국내 차트 방송들 보면서 휘둘리지 말고 혼란스러울 때 그냥 제 영상 시청하세요, 제발. 예? 소송이 끝나건 말건 리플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축적되거나 쏟아진 호재들, CBDC 관련이나 SEC 관련된 호재든 악재든 오늘 얘기한 헤지펀드 같은 사업 확장 등 이 모든 요인들이 상승으로 반영되는 그런 현상들을 겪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고민만 하고 계십니까? 수익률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 마이너스 안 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책임지고 무료 상담해 드릴 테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전문가들이 모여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어디 뭐 돈이 들어갑니까? 어디 투자하라고 했습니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좋은 정보만 제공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소통도 함께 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고민만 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7588-6516 숫자 1 문자 남겨주세요. 다른 곳들도 똑같이 얘기했다, 다른 카톡방들 들어가 봤다, 이런 경험 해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어느 곳보다 저희가 성심성의껏 잘 상담해 드릴 수 있는 건 연락해보고 나서 판단은 구독자분들 선택입니다. 강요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잘 해주시면 제 노하우 100% 다 알려드립니다. 강요하거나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장담컨대 100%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어요. 꼭 번호 남겨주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문자 남겨주세요.